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통독학입니다. 오늘은 2022년 3월 1일입니다. 정말 특별한 그 날인데요. 세달 맞은 것도 감사하고 또 우리의 그 3월 1절 독립을 위한 그 만세 운동을 했던 103주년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숙연하고 또 감사하게 세 달을 맞았습니다. 또 저희 가정적으로도 캐나다 이민 온 날이에요. 2000년 3월 1일에 저희가 이민 와서 벌써 22주년이 되었는데요. 매 순간마다 한국에서도 캐나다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수 있는 복을 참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은 요호수와 8, 9, 10, 이렇게 세장읽었습니다 오늘 읽을 8장에는 이제 아이성을 점령하는 말씀부터이고요. 그 다음에 9장에는 기본 주민들이 요수아를 속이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또 10장에는 요수아가 기본 주민을 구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오늘 또 저희가 또 새날, 또 복된 새 달을 열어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요. 같이 기도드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복된 3월달에 저희가 잘 도달할 수 있게 매일매일 이끌어주신 사랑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저희 고국의 정말 그 3일절 독립기념일을 아버지 하나님 기억합니다. 그 나라를 찾기 위해 희생한 그 사랑을 통해서 또 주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사랑하신 그 은혜를 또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요호수와 8장, 9장, 10장 읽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더 사랑으로 또 교훈해 주실 그 말씀들을 또 사모합니다. 저희들에게 지혜와 은혜를 풍성히 공급해 주옵소서. 오늘또 저희들의 모든 삶을 주께 맡깁니다. 아버지 특별히 우크라이나 전쟁이 오늘 몇 세째 벌써 아버지 하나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땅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전쟁이 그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지조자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평화를 아버지 로낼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의 기도를 주께서 들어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죽게 맡겨드리고, 이제 새봄이 우리들 가까이 다가오는 이 3월을 맡게 하신 은혜를 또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죄를 대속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아버지 우리를 위해 희생제물 되어 주신 사랑의 주 구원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정말 3월이어서 저도 집에 있는 핑크 자켓을 입었는데요 정말 3월이라 하면은 벌써 봄이 왔다는 그 느낌이 듭니다 고국에는 정말 봄이 벌써 많이 시작되었을 텐데요. 저희는 우리나라의 그 봄이 한4월말 정도 돼야 느껴지지만 이미 봄은 정말 저희들 가운데 와 있음이 또 감사합니다. 모두 다더욱 은혜 가득하고 안전하고 복된 삶을 되셔요. 같이 지금 요호수아팔장 읽겠습니다. 아이성을 점령하다 요호수아팔장요호와께서요호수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내 손에 넘겨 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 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잠깐만요. 합니다. 삼 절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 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오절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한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너희 손에 주시리라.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그것을 불살라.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보라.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으니라.하였느니라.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에 매복하였고, 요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10절, 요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백성을 점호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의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약 5천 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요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 일어나 급히 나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15절 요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 하여 광야 길로 도망함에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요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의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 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18절 요하께서 요수아에게 이르시되 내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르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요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 들어가서 점령하고 곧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20절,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본 즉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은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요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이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침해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들은 저쪽에서 쳐 죽여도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 왔더라 24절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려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임에 25절 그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 모두 만 이천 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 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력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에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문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에발산에서 율법을 낭독하다 30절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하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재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 책에 기록된 대로 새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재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하목제물을 그 위에 들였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함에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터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계를맨 레위 사람 제사장들 앞에서 그의 좌우에 서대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남독하였으니 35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요호수아가 이스라엘 온해준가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요호수아 구장입니다 기본 주민들이 요호수아를 속이다 이일 후에 요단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햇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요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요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3절, 기본 주민들이 요수아가 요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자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기에 싣고 5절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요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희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 하니 우리가 어떻게 요와 조약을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10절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헤스본왕 시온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셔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요약께 묻지 아니하고 요수아가 곧 그들과 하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16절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사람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부원과 루비라와 부에롯과 기라 여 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20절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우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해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22절 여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시심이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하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25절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요호수아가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의요호수아가 그들을 요아께서 택하신 곳에서 해중을 위함에 여호와의 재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긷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요사0장입니다 요수아가 기부원을 구하다 그때에 요수아가 아이를 빼앗아 진멸하되 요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본 주민이 이스라엘과 합친하여 그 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아도니세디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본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아도니 세대기 헤브론 왕호함과야르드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본을 치자 이는 기드 기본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함에 5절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무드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와 기본에 대신하고 싸우니라 6절 기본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요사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덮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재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친하이다함에 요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요호께서 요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요수아가 길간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1 0절요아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요수아가 그들을 기부원에서 크게 살육하고 벳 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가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벳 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요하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 덩이를 아세가에 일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12절 요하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요하가 요하께 아래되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루되 "태양아, 너는 기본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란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함에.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날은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15절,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모리 모든 왕과 땅을 취하다. 16절, 그 다섯 왕들이 도망하여 막계다의 굴에 숨었더니 어떤 사람이 요수아에게 고하여 이르되 막계다의 굴에 그 다섯 왕들이 숨은 것을 발견하였나이다. 하니 요수아가 이르되 굴어귀에큰 돌을 굴러 막고 사람을 그 곁에 두어 그들을 지키게 하고 너희는 지체하지 말고 너희 대적의 뒤를 따라가 그 후군을 쳐서 그들이 자기들의 성읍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 주셨느니라 하고 2 0절 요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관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요수아에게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22절 그때 여호사가 이르되 굴 어귀를 열고 그 굴에서 그 다섯 왕들을 제대로 끌어내라 하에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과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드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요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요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으에 25절, 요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그 후에 요수아가 그 왕들을 쳐 죽여 다섯 나무에 매달고 저녁까지 나무에 달린 채로 두었다가 해질 때에 요수아가 명령함에 그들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들이 숨었던 구울 안에 던지고 구울 어귀를큰 돌로 막았더니 오늘까지 그대로 있더라. 28절. 그날에 요수아가 막게다를 취하고 칼날로 그 성읍과 왕을 쳐서 그 성읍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맞게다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29절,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맞게다에서 림나로 나아가서, 림나와 싸움에. 30절, 요아께서 또그 성읍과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신지라, 칼날로 그 성읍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왕에게 행한 것이, 여리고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31절 여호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림나에서 라기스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 주신지라 이튿날에 그 성읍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것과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쳐서 멸하였으니 림나에 향한 것과 같았더라 33절 그 때의 셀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오므로 요수아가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34절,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나아가서 대진하고 싸워. 35절, 그날에 그 성읍을 취하고 칼날로 그것을 쳐서 그 중에 있는 모든 사람을 당일에 진멸하여 바쳤으니 라기스에, 라기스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36절 요수아가 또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싸워 그 성읍을 점령하고 그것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그 성읍들과 그 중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친 것이 에글론에 행한 것과 같았더라. 38절 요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돌아와서 드빌에 이르러 싸워 그 성읍과 그 왕과 그 속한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날로 그 성읍을 쳐서 그 안에 모든 사람을 진멸하여 바치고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드빌과 그 왕에게 행한 것이 헤브론에 행한 것과 같았으며 림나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같았더라. 40절 이와 같이 요수아가 그온땅 곧 산지와 내갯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러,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여호수아가 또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와 온 고센 땅을 기본에 이르기까지 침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았느니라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저희 이렇게 길갈 진영으로 돌아온 것까지 10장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매 순간 순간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시고 불순종할 때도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고 근데 그 말씀으로 약속하신 구원 계획을 이뤄가신 하나님을 보면서 말씀 가운데 또큰 교훈과 은혜를 받습니다. 오늘 도 저희 이렇게 건강한 몸으로 또새 날을 맞고 새 달을 맞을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저희들 또 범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그런. 매일매일 또 되기를 소망하면서요. 이번 한달또말씀에 저희가 든든히 서서 또 범사 승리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그럼 또세장 말씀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요와 샬롬.